활동가들한테 올해의 활동가를 투표를 해달라 했어요. 그래서 활동가들이 한 명도 다 빠짐없이 올해 활동가를 <laughs> 뽑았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
재밌게 한다고
멘트도 하나 해주십시오.
어, 축하해.
자, 지금부터 올해의 살림 활동가를
그냥 그냥 오래 고생 오래 고생했다고
어, 어, 어,
뽑도록 하겠습니다.
축하한다고 새해 복 많이 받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이렇게만 말씀해 주시죠.
어, 어.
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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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한 명 뽑아주십시오. 아, 한 명 뽑아요?
세 명.
세 명 뽑는데요. 자, 첫 번째. 이름을 불러주십시오. 어머!
오, 이유서 이런
어, 저예요?
어, 세상에.
아니
웬, 아니,
어, 윤,
아니 이거 두 둘째 쪽이
와!
윤서 씨하고 내하고 뭐가 통했다.
짠 짠 줄 알겠다면서. 어?
어.
짠 줄 알겠다.
사랑해, 윤서
세상에.
어.
씨.
감사합니다.
아, 아니 두, 둘째 쪽이 짠 줄 알겠는데
자, 두 번째.
어,
왜야지?
그러니까.
활동가들이 추천을 했기 때문에 누가
응.
어, 어.
될지 알 수가 없어요. 동일 인물이 또 나올 수도 있어. 그 다음.
응.
우와!
어, 뭐야 이 뭐야 이거?
김초롱, 김초롱.
오.
야.
사랑하는 초록 씨.
음. 자, 마지막 세 번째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잘 섞어주십시오.
오.
그니 말이야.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저쪽에도 있는데. 어. 자, 누가 요래 야무치게 적어놨노?
두 사람이 되, 한 사람이 두, 두, 두 개가 되면은 상 두 개 주나?
그럴 수도 있죠.
누가 요래 야무치게 적
아유, 세상에.
어, 너무한가 이거죠?
해놨노?
진짜 꼬기 꼬기 해놨네.
어, 꼭꼭.
자, 누구지? 우와!
누구?
누가 이렇게 해놨노?
비밀이요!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됐네.
네.
미영 씨 축하해.
야, 이거.
이런.
아니, 그 얘기 빼고 되겠다.
어, 제가 제 손가락이, 어, 손가락이 이 세 분을 뽑았습니다. 예.
그럼 내년에 또 다른 활동가를 뽑아주실 거죠?
그렇게 얘 손가락한테 시키놓겠습니다. <laughs> 아이, 수고하셨어요. 다들 고마워요.
아, 축하합니다.
네. 네.